대입정치를 확대하라! 유은혜 장관 임명을 규탄한다! 부적격자 유은혜 임명을 규탄한다. 다음은 유은혜 후보자의 임명을 규탄하는 이유이다. 첫째, 유은혜 후보자 임명은 인사참사이다. 학부모단체 공정사회를 위한 국민모임은 이번 임명에 참담함을 금할 수가 없다. 도덕성 흠결이 심각하고 전문성이 부족한 유은혜 후보자를 교육부 장관에 임명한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식 임명이고 국민 여론을 무시한 불통이다. 문재인 정부의 도덕성 수준이 여실히 드러난 인사참사이다. 둘째, 유은혜 후보자 임명은 불통이며 독단이다. 유은혜 후보자의 지명 철회를 요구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의 찬성이 7만 명이 넘었고 설문조사에서 학부모 10명 중 9명이 유은혜 후보자의 자진사퇴에 찬성을 하였다. 인터넷에 달린 댓글 여론을 봐도 보수 진보 구분 없이 유은혜 후보자의 자진사퇴를 요구하였다. 이러한 민심을 무시하고 유은혜 후보자를 임명을 강행한 것은 전형적인 불통이며 독단이다. 셋째, 결정적 하자가 없기 때문에 임명한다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다. 결정적 하자의 기준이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국민 여론은 아랑곳하지 않고 실체가 없는 청와대만의 결정적 기준을 정하여 문제없다고 강변하는 것은 인사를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과 같다. 이것이 바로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며 불통이다. 학종을 폐지하고 대입정치를 확대하라! 유은혜 장관 임명을 철회하라!